안녕하세요. 유더스 콘텐츠 대표 하인덕입니다.
기억에 남는 광고주 사례가 있나요?
매장 세 개를 합쳐갖고 플레이스 광고 비용만 월간 육백 정도 비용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매출은 나오지가 않았습니다. 이분이 저희 찾아오셔갖고 컨설팅을 요청하길래 일단 플레이스나 이런 것들을 보았습니다. 매장에 대한 악플이 엄청 많았고요. 블로그 후기 또한 매우 안 좋았습니다. 그 육백만 원은 전환율을 올려주는 육백만 원이 아닙니다. 우리 브랜드를 노출시키는 데 사용되는 비용입니다. 노출 뒤에 전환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그 전환을 위한 액션들이 필요합니다. 우리 네이버 플레이스의 정보가 얼마나 정확하냐, 메뉴들이 얼마나 다양하고 그 메뉴들이 그 플레이스를 검색하고 들어온 키워드와 일치하냐, 배경이라든가 사진이 얼마나 예쁘고 맛있게 보이냐, 블로그에 대한 글이 얼마나 좋냐 등. 하지만 그 사장님 같은 경우에 플레이스 광고를 하니까 노출은 많이 됐고 그러면 매출이 올라올 거라 생각을 하고 그 비용을 태우고 계셨던 겁니다.
플레이스 광고를 진행할 때 꼭 해야 하는 게 있나요?
불필요한 키워드를 삭제해 주는 거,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시간에 이 키워드를 노출시키는 거, 이 두 가지의 작업들은 필히 진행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이거 외적으로는 네이버가 웬만해선 알아서 잘 잡아줍니다.
제외 키워드는 왜 설정해야 해요?
만약에 그 고객이 클릭을 했고 플레이스에 들어왔을 때 내가 원하는 메뉴와 관련이 없는 것들이 있으면 당장에 이탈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린 클릭당 비용 오백 원이 날아가게 됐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사장님들한테는 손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불필요한 키워드들은 삭제를 해주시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십니다.
광고 노출 시간을 설정할 때 주의할 점이 있나요?
고객들이 관광지에 방문할 때는 미리 자료를 조사하고 방문하는 경우가 큽니다. 그래서 관광지 같은 경우에는 너무 불필요한 시간대하고 판단되는 시간대만 삭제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클릭당 비용은 어떻게 설정하는 게 좋을까요?
저는 네이버에서 추천한 비용을 무조건 인용하지는 않습니다. 객단가 대비 우리 매장은 얼마를 써야 될지 일단은 판단을 해봅니다. 플레이스 클릭당 비용을 천 원, 이천 원도 써도 되죠. 만약에 클릭당 천 원이 발생을 했을 때 열 명당 한 명이 방문을 한다면 만 원이 나가는 거고, 이십 명당 한 명이 방문한다면 이만 원이 나가는 겁니다. 그러면 대략적으로 광고비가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발생을 하게 되지만 그 고객을 통해서 재방문을 이뤄낼 수 있다면 사실상 그 정도 비용을 써주는 게 효율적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클릭당 비용을 천 원, 이천 원 잡으면 우리 판매가보다 광고비가 더 많이 나간 꼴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플레이스 광고를 돌리는 게 맞을지 또는 입찰가를 얼마까지 낮춰야 될지는 조금 고민해 보셔야 됩니다.
마케팅에 회의적인 사장님들께 하고 싶은 말 있으세요?
사실 초기 마케팅에서 입소문이 시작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우리 매장을 아무 때도 노출 안 시켜놓고 알아서 잘 되길 바란다면 장사가 잘 되기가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제가 에프앤비도 운영을 하고 마케팅도 하고 있는 입장이지만 무조건 마케팅을 많이 해야 된다 라고 얘기는 안 하고 있습니다. 마케팅은 필요에 따라 하는 거고요. 하지만 초기에 오픈했을 때는 그게 필요한 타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빠진 독에 물 붓기를 하지 마시고 우리 후기나 전환율을 올릴 수 있는 그런 작업들을 꼭 하시고 플레이스 광고를 하시는 게 훨씬 더 효율적입니다. 우리 광고를 통해서 열 명이 방문했을 때 한 명이 오게 만들 것이냐, 다섯 명이 우리 플레이스 방문했을 때 한 명이 오게 만들 것이냐는 사실 그 차이에 따라 매출이 두 배 가까이 차이 나게 됩니다.